네, 반갑습니다. 실시간 지능화 플랫폼 적용 방안과 사례를 소개하게 될 T3Q 박병훈입니다. 서비스형 인공지능 동향 그리고 AI as a Service에 대한 얘기, 인공지능 플랫폼 적용 그리고 인공지능 플랫폼 적용 예시 등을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시죠. AI as a Service 다소 생소할 수 있는데요. AI를 하기 위한 인프라 그리고 소프트웨어 플랫폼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의해 만들어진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통칭해서 말하는 게 AI as a Service고 이 AI as a Service는 결국 클라우드 위에서 돌아가게 되겠죠. 실제로 우리 가트너의 hype cycle을 보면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딥러닝이나 인공지능 이 영역은 굉장히 어찌 보면 식상한 영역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는 그러한 기술들이 결국은 클라우드 위에서 올라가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맞이하고 있고요. 결국은 AI PaaS니 AI 클라우드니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우리가 어떤 기업도 심지어 대기업조차도 AI에 관련된 빅데이터에 관련된 전 영역을 다 인력을 역량을 구비하고 있지 못하죠. 또 하나는 뭐 AI, ML 전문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이유도 있고요. 또 AI 인프라나 플랫폼에 대한 이런 기술적인 것 혹은 플랫폼 자체에 대한 부족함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던 실시간 지능화, 빅데이터 인공지능 통합 플랫폼을 클라우드향으로 제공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큰 골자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AI as a Service에 대해서 우리가 글로벌 관점에서 그럼 클라우드하고 어떻게 연결을 시킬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클라우드 1.0에서 클라우드 2.0으로 가는 데 있어서 핵심 키워드로 AI as a Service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AI as a Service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 빅데이터를 하기 위한 인프라, 소프트웨어 플랫폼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의해 만들어진 인공지능 빅데이터 관련된 서비스들을 총칭하는 말이다라고 했는데 결국 글로벌 회사들은 잘하고 있고 국내 회사들은 좀 미흡함이 있다. 그런데 클라우드 1.0에서 2.0으로 가는데 핵심 키워드가 AI as a Service다라는 것을 짚고 넘어가시죠. 살펴보았더니 좀 된 자료이지만 마켓 앤 마켓 2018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클라우드의 전체 매출에서 AI as a Service 비중이 2023년 정도 기준으로, 뭐 내후년이네요. 기준으로 50%에 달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클라우드와 인공지능이 합쳐져서 뭔가 큰 시장이 만들어지고 그 큰 시장은 결국 인공지능 역시 클라우드 기반해도 의해서 돌아가야 한다. 여기서 클라우드 기반이라고 하면 인공지능을 위한 인프라, 인공지능을 위한 소프트웨어 플랫폼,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의해 만들어진 인공지능 function, 서비스들을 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죠. 조금 막연하게 우리는 AI as a Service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AI as a Service가 무지 매우 각광받을 거다. 그리고 클라우드 매출의 50%를 달성할 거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AI as a Service에 대한 stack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실제 우리는 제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제조에 관련된 얘기인 건지 아니면 전 산업 전 분야에 대한 얘기인 건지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인공지능을 위한 인프라, 그 인공지능을 위한 인프라가 무엇이든 간에, 그렇죠. 우리가 그냥 물리 서버이든 bare metal이라고 하는 물리 서버이든 간에 클라우드이든 간에 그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지만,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AI as a Service는 클라우드임을 전제하면 이런 가상 엔진을 기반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그런 VM 위에 어떤 가상 엔진 위에 인공지능을 위한 플랫폼이 올라가야 되는데, 모두에서 말씀드렸던 실시간 지능화라는 것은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어떤 이벤트가 만들어지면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수집되고 그 수집된 것이 실시간 전처리를 통해서 학습 데이터화되고 그런 것들이 시각화되는 이런 과정이 이제 빅데이터 체계에서 일어나는 것이고요. 그럼 이런 빅데이터 체계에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어떤 TensorFlow를 쓸 수도 있고 Caffe를 쓸 수도 있고 MXNet을 쓸 수도 있죠. MXNet을 쓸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framework 그리고 다양한 버전, 이런 환경은 어떻게 제공할 거냐. 또 실제로 우리가 인공지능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는 전처리 환경, 학습 환경, 추론 환경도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 환경을 어떻게 제공할 거냐. 다시 말해서 인공지능을 위한 전처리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델, 학습, 튜닝, 평가, 검증, 배포, 실제 추론 과정에 이르는 전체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지원할 거냐에 대한 부분이고, 바로 그것을 지원하는 것을 인공지능 플랫폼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빅데이터 실시간 체계와 인공지능 플랫폼을 합쳐서 실시간 지능화 플랫폼이다. 이것을 AI를 위한 PaaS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AI를 위한 인프라, AI를 위한 PaaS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그 위에서 도대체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걸 했냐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거는 결국 우리는 어떤 지능화 서비스를 만들고 지능화 function이죠. 그 지능화 function을 만들고 이 지능화 function을 어디에서 응용 어플리케이션, 그것이 웹이든 어플이든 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지능화 function, 지능화 서비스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하나는 무엇이고요? 예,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OCR, 그냥 시계열 분석, 이상 탐지, 음성 인식, 이미지 검색, 객체 인식 이런 그냥 general purpose를, 즉 일반적인 것을 목적으로 하는 이런 지능화 서비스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지능화 서비스는 어떤 domain specific한 데이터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우리가 목적, 이 문서를 분류하는 목적, 뭐 문자를 인식하는 목적, 시계열 분석을 하는 목적, 이미지를 찾는 목적에 충실했다는 말이죠. 이게 조금 어려우신가요? 그러면 지능화 업무 서비스를 한번 보시죠. 그럼 지능화 업무 서비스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OCR을 이용해서 다양한 문서들을 캐릭터로, 즉 document로 바꾸는 일을 한다고 봐보시죠. 그런데 이 OCR을 어디다 적용하면 예, 명함 인식에다 적용하면 뭐가 돼요? 명함 인식 specific한, 즉 그게 바로 지능화 업무 서비스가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반 서비스와 업무 서비스의 차이는 뭐냐면 일반 서비스는 목적 자체가 general한 purpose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지능화 업무 서비스는 목적과 목적이 domain specific이다. 즉 양불 판정이라든지 계약서 자동 작성이라든지 의료영상 분석이라든지 기상 예측이라든지 이런 목적 자체가 domain specific성과 그 목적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 자체에 대한 데이터, 그 일을 달성시킬 수 있는 데이터가 굉장히 특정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일반 플랫폼 회사들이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때 이제 지능화 업무 서비스로 가면 일반 플랫폼 회사의 역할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말인 거거든요. 더구나 그 위에 올라가는 응용 어플리케이션은 우리가 제조면 제조에서 잘 해오셨던 분들이 잘할 수 있을 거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인프라를 제공하는 이런 회사가 있을 것이고 이게 뭐 카카오가 될 수도 있고 네이버가 될 수도 있고 AWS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위에 인공지능 빅데이터 통합 플랫폼 체계를 지원하는 뭐 T3Q 같은 회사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일반 지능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타트업이 될 수도 있고요. T3Q가 될 수도 있고 NHN이 될 수도 있고 카카오가 될 수도 있고 네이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지능화 업무 서비스는 업무의 도메인을 아는 이런 스타트업 혹은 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제조 전문성이 있는 회사들이 된다. 그러면 앞으로의 세대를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협업의 세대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런 측면으로 협업해야만 된다라는 말씀을 또 한번 드리고 가시죠. AI에서 서비스 시대에서는 협업이 답이다.
그러면 이렇게 플랫폼을 사용함으로써 어떤 효과가 있느냐? 기존의 하드웨어 중심의 스마트 산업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갈 수 있다. 또 획일형이었죠. 그냥 하드웨어 딱 쓰고 못 쓰겠는데 그러면 안 썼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맞춤형으로 맞춰서 쓸 수 있다. 이게 이제 스마트 산업으로, 소프트웨어 중심의 스마트 산업으로 전환하는 거고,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게 제조이든 아니든 오늘 제조를 얘기하니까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적, 그리고 그 목적에 맞는 데이터가 존재한다면 누구라도 언제나 좀 쉽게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인공지능 function이죠. 그 만들어진 것을 또 어떻게 하면 좋겠다. 예, 잘 운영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됐으면 좋겠다. 바로 그것이 AI as a platform으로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이 그림을 조금 보면 답이 나오는 것 같죠? 클라우드가 있네요. 물론 그 안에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랑 같이 뭐 이런 건 그리고 조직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위에 클라우드 위에 뭐가 있습니까? 공장이나 이런 것들과 연계하기 위해서는 IoT 플랫폼이 필요하고요. 아까 빅데이터 실시간을 지원하는 빅데이터 플랫폼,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하는 저장 플랫폼, 그리고 실제로 인공지능을 위한 인공지능 학습과 서비스 플랫폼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학습과 서비스 플랫폼이 있고 이 플랫폼에 데이터가 들어온다면 여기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겠죠. 하지만 이 플랫폼에 데이터가 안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공장 데이터를 이 플랫폼에 줄까요? 안 줄 겁니다. 왜? 데이터를 주지 않는 이유는 그냥 재밌게 얘기하면 한 두 가지 되는 것 같아요. 그 데이터가 너무너무 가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내 치부가 들어있기 때문이기도 할 수 있죠. 어쨌든 데이터를 못 줄 때 그러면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적용할 수 없는 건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건 뭐냐? 여기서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 즉 공부하는 방법은 플랫폼 단에서 정의하고 그것을 어떻게 하자? 각각의 산업 현장으로 내려보내자, 모델을. 그리고 그 산업 현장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뭘 해라? 공부를 해라. 그러면 똑똑한 브레인이 만들어지고 그 똑똑한 브레인을 다시 플랫폼으로 전달하는 형식으로 해서 그럼 이 플랫폼에서는 더 똑똑한 브레인이 만들어질 거고 이 브레인을 다시 현장에 던져주는 이런 선순환 구조로 하면 플랫폼의 발전도 가능할 거고 엣지단의 발전도 가능할 거다. 이런 것을 엣지 AI 개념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엣지 AI의 개념의 발전은 지금 T3Q 같은 회사들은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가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제조나 이런 데서는 어느 정도 성숙도가 올라가면 이것은 하드웨어, 칩 위주로 가게 될 거다. 즉 시작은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가지만, 소프트웨어 관점으로 가지만 이미 이게 견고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칩 위주로 발전하는, 즉 하드웨어 중심으로 발전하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런 과정에서 뭔가 데이터를 공유할 때 뭐 보상을 해야 된다든가 보안을 지켜야 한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도구가 블록체인이 되겠죠. 이런 연계들은 얼마든지 가능하고 이러한 컨셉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구현체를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것은 우리 모두의 열려있는 생각인 거고 T3Q는 t3q.ai라는 것을 가지고 빅데이터, 인공지능, 실시간 지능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결론으로 가보면요. 야, 그러면 플랫폼만 있으면 다 된다는 것인가? 라고 질문할 수 있죠. 저는 플랫폼만 있으면 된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 플랫폼이 중요할 수 있지만 다양한 플랫폼 중에서 하나인 것이고요. 그럼 무엇이 중요한가? 예, 여전히 중요한 것은 비즈니스의 목적, 그리고 그 목적에 맞는 데이터의 feature를 추출하는 것이죠. 이게 돼 있다면 뭐 하는 거? 데이터를 확보하고 그리고 지능화 서비스를 구현하고 그리고 지능화 서비스를 활용하는 이런 일들은 플랫폼 기반으로 될 수가 있다. 따라서 무엇이 중요하다? 서비스의 목적과 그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정의하는 것. 그리고 그 다음 일들은 얼마든지 수평적 확장이 가능한 구조로 간다. 그리고 이렇게 가야만 뭐가 되는 것이다. 예, 그래야만 우리가 비즈니스 확장성 있고 just in time 하는 비즈니스가 될 것이다. 그러한 것들을 전체적 체계로 봤을 때 이 체계 틀이 어디에 담길 수 있다. AI as a Service 플랫폼에 담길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런 서비스 플랫폼의 중요성은 저는 한 4, 5년 전부터 얘기를 해왔고요. 최근에 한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구글에서도 이런 말을 했죠. 인공지능 서비스를 단 한 개라도 제대로 만들어 본 업체라면, 즉 제대로 만들어 본이 아니죠. 제대로 서비스하고 있는 업체라면 이러한 플랫폼의 필요성은 당연히 느낄 거다라는 말을 했을 정도로 이제 플랫폼 베이스의 어떤 거, 빅데이터 인공지능 서비스가 가야 되는 것이고 그것이 AI as a Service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딱딱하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결국은 우리가 고객 입장에서 어떤 제조든 다른 것이든, 이제 우리는 제조를 논하고 있으니까 고객 입장에서 중요한 건 뭐다예요? 빅데이터 플랫폼이 뭐고 인공지능 플랫폼이 뭐다가 중요하지 않다. 뭐다? 예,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데이터, 그걸 가지고 수평적으로 빠르게 확장하는 구조를 지원할 수 있는 체계가 중요하다. 바로 그런 체계를 AI as a Service 플랫폼 기반으로 한다면 굉장히 빨리 치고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것은 이제 조금 복잡할 수는 있지만 간단하게 보면 데이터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쌓여 있는 데이터, 실제로 지금 그 실시간 이벤트가 발생하는 데이터, 쌓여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 실시간 전처리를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공부거리를 만들고 이 공부거리에 의해서 학습 모델을 설계하고 학습을 통해서 잘 됐네? 그럼 이제 너 서비스로 가. 서비스 배포를 하고 이 배포 서비스를 실제 발생하는 이 이벤트에 의해서 이렇게 call and response 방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벌크성으로 어마어마하게 초당 뭐 100만 건, 10만 건 쏟아진다면 오히려 요청 큐에다가 이벤트를 집어넣어서 실시간 처리기에서 지능화 서비스로 호출하고 결과만 저장해 놓고, 그러면 그 다음에 시각화는요? 시각화는 주기적으로, 그게 5초든 10초든 주기적으로 시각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체계에 대한 것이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 가고자 하는 실시간 지능화 체계입니다. 거기에 또 하나 더 붙이신다면 엣지의 지능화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개념을 설명하는데 제가 한계를 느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그럼 요리사에게 한번 비교해 보죠. 나는 어떤 요리사냐면 난 요리를 정말 잘해. 그런데 그리고 재료도 멋진 재료를 선정할 수 있어. 그런데 나에게 주방도 없고 건물도 없어. 그러면 난 요리가 할 수 없는가? 그렇다면 뭐예요? 그 요리사에게 공유 주방, 어떤 건물 안에 있는 공유 주방을 제공해 주는 거죠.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러면 누구에게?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하고 싶고 목적도 있고 목적에 맞는 데이터도 있어. 그럼 그들에게 우리 T3Q나 어떤 플랫폼 회사가 하고 싶은 건 뭐냐? 인공지능 빅데이터를 위한 공유 주방을 제공하는 것. 그리고 건물이라는 것은 클라우드가 되겠죠. 이런 건물 위에 공유 주방을 제공하고 그 공유 주방을 잘 이용해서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서 돈을 버는 이 구조. 이것이 그냥 단순히 굉장히 ideal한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가야만 선순환 구조이고 협업이 가능하고 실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이다. 이런 구조가 사실은 우리 제조의 캄프의 구조인데 캄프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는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해 볼 그런 대목이기도 합니다. 자, AI 중소벤처 제조 플랫폼 캄프죠. 이 플랫폼에도 저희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혹 이걸 듣고 있는 우리 관계자이시라면 캄프가 정말 그렇게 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캄프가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 이런 고민을 조금 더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작년에 저희가 어떤 그 시도를 했었냐면, 그럼 그 on-premise 향해 있는 그 플랫폼을 이렇게 이제 클라우드로 올리는 일들을 했었어요. 그때 과기정통부가 한 20억짜리 사업을 만들어서 과제죠. 과제를 만들어서 했고, 거기에 이제 플랫폼을 올렸고, 그 다음에 뭐 그게 스마트 건물이든 스마트 팩토리든 스마트 팜이든 혹은 스마트 매장이든 상관없이 이렇게 붙여서 하는 이런 실시간 지능화 플랫폼, 그리고 엣지를 지원하는 플랫폼을 저희가 지원하고 있다. 그리고 이것은 비단 T3Q뿐만이 아니라 가야 할 방향성임에 틀림없다. 그러면 산단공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도 보면은 이 플랫폼 기반 위에 다양한 업의 전문성과 데이터를 가진 회사들이 자기네 서비스를 만들어서 같이 협업하는 이런 구조가 앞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구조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우리 제조 현장으로 오면 실세계에서 다양한 카메라, 센서 등에 의해서 나오는 것 데이터들을 모아서 뭘 하고 빅데이터를 모아서 가치를 만들고 그 가치를 다시 현장에 피드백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4차 산업혁명에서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제대로 쓰는 그런 방법이고, 여기서 역시 키워드는 실시간 지능화, 엣지의 지능화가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스마트 전동 액추에이터 시스템에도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 뭐 스마트 팜에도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 뭐 다양한 활용할 수 있고 그 활용에 대한 용도는 여러분들의 상상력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반의 실시간 지능화 플랫폼에 대한 구조, 그리고 방향성, 그리고 활용 사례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저는 여러분들께 어떤 제안을 드린 것뿐이고 그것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할 것은 같이 우리가 생각해보고 고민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